안녕하세요, 혜지입니다. 요즘 공모주 청약 열기가 후끈후끈한데요. 저도 너무 핫해서 발 좀 담궈볼까 하고 찾아봤죠. 그런데 보이는 내용들은 하, 좌절뿐입니다. 최소 금액만 넣고 참여하는 균등 배정 방식도 모두 다 받는 게 아니라 인기가 많은 종목은 추첨을 통해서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깔끔하게 포기했습니다. <laughs> 저 같은 분들 많지 않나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쉽게 공모주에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공모주 펀드를 이용해서 공모주에 투자하는 건데요. 신한자산운용 이유라 매니저님과 함께 공모주 펀드의 모든 것을 속속들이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신한자산운용 이유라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공모주 펀드로 공모주에 아주 쉽게 투자할 수 있다는 소문을 듣고 제가 오늘 왔는데요.
네,
오늘 다 알려주실 건가요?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먼저 공모주 펀드가 뭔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공모주 펀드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고요.
네.
일반 공모주 펀드, 하이일드 공모주 펀드, 그리고 코스닥 벤처 펀드가 있습니다. 공모주 펀드는 일반적으로 채권이 혼합된 펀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따라서 주식형 펀드보다 상대적으로 안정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음. 어, 그렇다면 공모주 펀드를 가입하면 공모주랑 채권에 이렇게 나눠서 투자할 수 있다라는 말씀이신 건가요?
네, 저희 신한단기국공채 공모주 펀드는 공모주와 채권 투자를 통해서 수익성과 그리고 안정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펀드입니다.
음.
투자 자산의 십 퍼센트 이하를 공모주를 포함한 주식에 투자하고 국공채 등 채권의 약 구십 퍼센트 수준으로 투자합니다.
음. 어, 듣기 좋은데요? 이렇게 청약에 참여하다 보면 내가 받은 공모주 주식 가격이 사실 떨어질지 뭐 올라갈지 알 수 없어서 무서운데 공모주 펀드는 전문가들이 알아서 주식과 채권으로 펀드를 구성해서 위험을 분산시켜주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음, 그러면 어떤 전략으로 공모주 펀드가 되는지 좀 더 자세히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희 펀드는 크게 세 가지 전략을 통해서 운용합니다. 첫째, 적극적인 신규 공모주 청약 참여고요. 두 번째, 이미 상장된 투자 매력도가 높은 포스트 IPO 종목에 대한 투자. 그리고 세 번째는 기초 체력이 튼튼한 대형 우량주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우선 적극적으로 신규 공모에 참여합니다. 공모주 청약에 관심을 가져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최근 IPO를 진행하는 기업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음.
혹시 이름 들어보신 기업이 있나요?
어, 카카오뱅크가 뭐 상장한다 이런 얘기 들어봤어요.
네, 말씀하셨던 카카오뱅크 그리고 엘지에너지솔루션 등 올해만 해도 약 팔십 개 이상의 종목이 상장 예정인데요.
오.
과연 이 많은 기업 중에 어떤 기업을 골라서 투자를 해야 할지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판단이 쉽지 않을 겁니다.
음.
맞아요. 저도 제 주변에서 이리저리 고민하다가 결국에는 들어본 기업을 <laughs> 위주로 청약을 넣어볼까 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반면에 저희는 전문가의 관점으로 기업을 분석하고 적극적으로 공모에 참여합니다. 공모주는 상당수가 성장주와 그리고 유니콘 기업들이기 때문에 경기 상황과 금리 변화 등 거시경제 변수의 영향을 더욱 많이 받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최근 공모주 시장의 인기가 좋다고 해서 무분별하게 공모주 청약에 참여하기보다는 개별 종목을 철저하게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맞습니다. 저희는 사실 뭐가 좋은 기업인지 모르기도 하고 또 해석이 어려우니까요. 그런데 대신 판단을 해주신다고 하니까 든든한데요. 두 번째는요?
네, 두 번째는 post IPO 종목을 선별하여 투자합니다.
음,
post IPO 종목이 뭘까 궁금하실 텐데요.
네.
들어보셨나요?
처음 들어봐요. <laughs>
<laughs> 네, post IPO 종목은 최근 일, 이 년 내에 신규 상장 종목 중에서 상장 이후 대량 매도되거나 단순히 시장 내에서 관심도가 낮아져서 특별한 악재가 없는데도 공모가를 하회하는 기업들입니다.
음.
그러한 기업들 중에서 향후 실적 전망이 좋고 또 저평가된 종목들을 적극적으로 발굴하여 투자합니다.
어, 그러면 공모에 참여하는 것뿐만 아니라 새로 상장된 종목들 중에서 좋은 기업인데 그 기업의 가치 대비 주가가 낮아진 종목들을 찾아서 투자한다라는 말씀이신 거군요.
네, 맞습니다. 또한 투자 매력도가 높은 종목은 아이피오에 참여한 이후 추가 매수를 통해서 중장기적으로 보유하기도 합니다.
음. 미리 알았어야 됐는데. <laughs> 그럼 마지막으로는 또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네, 세 번째로는 공모주뿐만 아니라 기초 체력이 튼튼한 대형 우량주에 투자하는 전략입니다.
음.
특히 대여급 신규 공모주는 상장 전후에 해당 업종이나 또 동종 기업들의 투자 심리와 그리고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따라서 관련된 대형주에 투자하여 추가적인 수익 창출의 기회를 찾기도 합니다.
그런데 정말 여러 가지 방법으로 펀드를 운용하고 계시네요. 이 정도면은 뭐 믿고 투자해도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럼 개인 투자자가 직접 청약하는 방식과 비교를 해본다면 공모주 펀드에 투자하는 것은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네. 네, 공모주 펀드 투자의 장점은 앞서 말씀드린 펀드 매니저가 전문성을 가지고 종목 분석을 대신한다는 점 이외에도 많습니다.
음? 음?
우선 개인 투자자들이 청약하실 때보다 공모주 물량을 확보하는 데 훨씬 유리합니다.
오.
그리고 청약 증거금이 필요하지 않고 여러 증권사를 방문하여 계좌 개설을 할 필요가 없죠. 상대적으로 간편한 공모주 펀드 가입만으로 공모주 투자 참여가 가능합니다.
전문가들이 대신 분석과 운용을 해주고 더 많이 받을 수도 있고 또 청약 때문에 돈도 안 묶여 있어도 되고 <laughs> 여러 장점들이 있네요. 그렇다면 사실 뭐 이런 말씀을 드리긴 그렇지만 공모주 펀드가 많이 있잖아요. <laughs> 선택하기가 참 어려운데 페이코에서 현재 판매하고 있는 신한자산운용의 공모주 펀드만의 장점을 꼽는다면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최근 높은 청약 경쟁률로 인해 공모주 물량 확보가 쉽지 않습니다.
음, 네.
올해 일 분기 기준 기관 평균 청약 경쟁률은 약 천삼백사십 대 일을 기록했는데요.
오.
이는 과거 사 년 평균인 오백 대 일 대비 크게 높은 수준입니다.
어, 그러네요. 요즘은 경쟁률이 높아서 정말 한 주 받기가 어려워요.
그렇죠. 공모주 물량 확보 자체가 너무 어려워졌고 또 상장 직후에 주가 변동성이 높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이렇다 보니 실질적으로 높은 수준의 수익률 확보가 어려울 수도 있죠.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앞에서 말씀드린 post IPO 전략에 더욱 집중하고 있습니다.
포스트 IPO 전략, 이게 참 중요하네요.
네.
그러니까 공모주 투자뿐만 아니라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들 중에서도 옥석을 가려내서 펀드에 담아준다라는 말씀이시군요. 그럼 앞으로 공모주 투자의 그 전망은 어떤가요?
올 하반기 중 다시 한번 IPO 시장의 열기가 뜨거울 것으로 전망합니다. 칠, 팔월 중 카카오뱅크와 크래프톤의 청약이 예정되고요. 이후에도 카카오페이, 엘지에너지솔루션 등 성장산업 중심의 대역급 공모가 다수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공모주에 대한 높은 관심은 지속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음.
올해 연간 공모 금액은 이십오조 원에서 삼십조 원 수준에 육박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와.
이는 십조 원을 달성했던 지난 이천십 년 이후 사상 최고치 수준입니다.
와, 전망이 아주 밝네요. 미리 알았어야 됐는데 <laughs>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공모주 펀드 저도 가입해봐야겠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펀드를 운용하는 이유라 매니저님과 함께 공모주 펀드의 모든 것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신한자산운용이 자랑하는 공모주 펀드는 지금 PAYCO 앱을 들어가서 금융 탭을 누르고 투자 들어가면 목록 맨 위에 있습니다. 귀찮게 청약에 참여하지 마시고 공모주에 투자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 꼭 기억하세요. 함께해 주신 이유라 매니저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